샬롬 라디오와 함께 성경을 묵상하고 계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열 개 장을 묵상하며 만든 신ccm 곡들 플레이리스트로 만들어 두었으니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잠시 쉬어가는 시간으로 신문화선교의 이해 두 번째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샬롬 라디오 십 회마다 이렇게 교회와 신앙, 문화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문화선교의 실제 사례에 대해 제 경험을 중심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여러분은 혹시 비신자 친구를 교회 행사에 초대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재수생 시절 한 친구의 소개로 쏠티와 함께라는 어린이 찬양 뮤지컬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은 제 신앙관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더 놀라운 건 제가 그 공연에 데려간 친구들 중 한 명이 결국 군대에서 세례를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도대체 그 공연에 무엇이 있었길래 비신자까지 마음을 움직였을까요? 처음 쏠티와 함께 찬양을 들었을 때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때까지 제가 알던 찬양은 대부분 느리고 경건한 분위기의 경배와 찬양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찬양은 달랐습니다. 빠른 곡은 정말 신나는 팝송 같았고 느린 곡은 그냥 제게 발라드였습니다. 어린이 찬양이라고 해서 유치할 거라는 편견도 완전히 깨졌죠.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가사 전달력이었습니다. 솔직히 비신자들이 교회 찬양을 들을 때 무슨 소리인지 잘 못 알아듣는 경우가 많잖아요. 은총, 구속, 속죄 같은 교회 전문 용어들은 일반인들에게 너무 낯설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샬롬 노래 선교단의 가사는 달랐어요. 아이들의 일상 언어, 순수한 대화체로 가득했습니다. 발음도 명확했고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쉬운 말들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테이프가 늘어질 때까지 매일 들었죠. 잠들 때도 항상 켜놓고 잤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진짜 충격은 공연장에서 왔습니다. 양재역 근처 서울교육문화회관에서 열린 뮤지컬 공연이었는데요. 조명이 꺼지고 주기도문 찬양이 잔잔히 흐를 때 저는 무대 커튼 밑 작은 틈으로 무언가를 보게 됩니다. 학생들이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었어요. 공연 준비로 분주해야 할 시간에 그 어린 친구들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아, 다르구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준비하는구나. 그 순간 저는 이미 감동의 에피타이저를 먹고 있었습니다. 막이 올랐습니다. 화려한 조명이 비추자 새로운 세상이 열렸어요.
아까 그렇게 겸손히 기도하던 아이들이 맞나 싶을 정도로 학생들은 전문 뮤지컬 배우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춤 실력도 놀라웠지만 더 인상적이었던 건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주인공이 아니어도 무대 구석에 있어도 한 명 한 명이 진실한 몸짓과 표정으로 찬양했어요. 특히 영어 제목이긴 한데요. Into My Heart 그리고 It's Not By Might 이런 곡을 부를 때 몇몇 학생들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연기가 아니었어요. 찬양 속에서 성령님이 그들의 마음을 만지신 거죠. 그 모습을 보는 저도 같이 뭉클했습니다. 공연이 끝났습니다. 그런데 로비에 나가보니 보통 뮤지컬처럼 혹은 공연처럼 배우들이 나와서 꽃다발을 받는 시간이 없었어요. 관객들은 각자 조용히 돌아가며 공연의 감동을 마음에 담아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쏠티와 함께 단원들은 공부도 잘하고 학교 생활도 모범적이래. 역시 기독교 문화선교단은 일상에서도 다르구나. 그런 이야기를 나누며 친구들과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저는 일 집부터 오 집까지 모든 공연을 챙겨봤고 매번 친구들을 혹은 교회 제자들을 데려갔습니다. 그중 한 친구가 이렇게 말했어요. 야, 교회가 이런 거구나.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 친구는 공연을 본 후 기독교에 대해 좋은 이미지를 갖게 되었고 결국 군대에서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깨달았습니다. 문화선교는 단순히 찬양 스타일을 바꾸는 게 아니라는 것을요. 진정성과 전문성의 조화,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기도와 보이는 곳에서의 탁월함, 교회 용어가 아닌 일상의 언어로 복음을 전하는 것, 그리고 공연이 끝난 후에도 삶으로 증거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진짜 문화 선교였습니다. 비신자들은 우리의 설교를 듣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의 문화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화 속에서 하나님의 진정성과 탁월함을 보게 될 때 마음이 열리는 거죠. 샬롬 노래 선교단은 그런 문화 선교의 모델을 보여주었습니다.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최근 샬롬 노래 선교단이 새롭게 출발했다는 거 아시나요? 웹사이트나 유튜브 공식 채널을 보시면 이제 다시 왕성한 활동을 시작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올해부터 어떤 모습이든 돕는 사역으로 함께하고 싶은 소망을 가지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의 문화가 빛이 될 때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문화선교는 바로 이 정신입니다. 그들의 문화로 들어가 그들과 만나고 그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문화선교를 꿈꿔보시면 어떨까요? 음악이든 미술이든 영상이든 여러분의 재능으로 누군가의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문화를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거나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한 경험이 있나요? 혹은 어떤 문화 선교를 꿈꾸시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